나, 나 너 괴롭히라고 이거 무기 받았다.
나는 내 손 있다. <laughs> 조용히 좀 해, 언니 진짜.
승희 넘어가라고 얘기해 주려고 한 건데.
내 마음도 몰라주고.
마음의 상처.
그것은 마상.
화상.
<laughs>
네, 넣어주세요.
네, 넣어주세요.
이거 사인하세요.
떼지 마. 다 보여.
나 안 그랬다니까.
초콜릿 먹고 싶은 사람. 맛없는 거 먹으면 으! <laughs> 맛있는 거 먹으면 우! <laughs> 언니 그러잖아.
오, 그래, 그래.
언니 맛없는 거 먹으면 이렇게 딱 먹고 으! 이러잖아.
캐릭터니? 왜 저래?
그러니까 내 지상이라니까. <laughs> 아빠 아빠.
입 함부로 놀리지 마. 얼굴 있다고 함부로 쓰는 거 아니야.
얼굴 있다고요?
어, 너 얼굴, 얼굴.
얼굴 <laughs> 얼굴 있으면 써야지.
눈, 코, 입 있다고 함부로 쓰는 거 아니야.
너의 눈, 코, 입, 날 만지던 네 손길, 작은 손톱까지 다.
나 무기 있다.
나도 있다.
그 내 거다.
코코 코코 코코코.
어디 찔러?
어, 복숭아 똑똑똑 트로피카나 복숭아 똑똑똑 트로피카나 복숭아 똑똑똑 트로피카나 코. <laughs> 플레이 노래 재생.
너 아니, 하지 마.
<laughs>
내려놔. 자, 지호 여기 나. 여기 나.
싫어요. 싫어요.
놓으세요.
싫어요.
놓으세요.
싫어요.
놓으세요.
싫어요.
놓으세요.
싫어요.
놓으세요.
아잉?
놓지 마, 그냥.
그래요.
들고 있어, 그냥. 하지 마.
재생. <laughs> 이거 벗으면 머리 장난 아니다.
그니까, 못 벗겠다.
<laughs>
<laughs> 못 벗겠다. 함부로 못 벗는다. 이거 큰일 난다.
내 경고하지.
이거 큰일 나.
그 벗는 순간 이제 막 우왕 할 거야 머리가.
머리가 우와. 알죠? 요즘 겨울이라 정전기도 많이 나요.
정전기 정기 정.